안녕하세요, 잇잇입니다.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내가 구매한 주식이 급등하면 이런 기분일까요? 지금 pad 중에서 정말 가성비 때문에 난리가 나고 뉴스까지 난 그런 제품이 있죠. 가성비 패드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바로 레노버 P11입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육 개월 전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백이십팔 기가인데요. 요즘 아시죠? 육십사 기가는 십일 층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고 백이십팔 기가는 최저가 한 십칠 층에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가격 대비 워낙 성능이 좋아서 이 패드가 지금 완전 난리죠. 저희는 이게 뜨기 전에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는데 몇 층에서 샀느냐? 저희는 이십구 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게다가 저희는 프리시전 펜까지 구매를 했어요. 어떻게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샀던 제품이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또 괜찮다고 보여지니까 전에 그 비교 리뷰를 했던 것도 그렇고 저희가 이렇게 사서 있는 것도 기분이 어떻게 보면 좋기도 하고 이십구 층에서 사서 조금 기분이 좀 그렇기도 하네요. 요즘 무슨 패드가 야채도 아니고 가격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좀 웃기긴 합니다. 솔직히 전에 리뷰했던 것도 그렇고 만약에 정확히는 저희가 이십구만 사천삼백십 원에 샀는데요. 그 가격에 샀다면 아, 좀 아쉬운데 하고 생각할 수도 있을 패드긴 합니다. 그런데 요즘 판매되는 가격인 십일만 원이나 아니면 십삼만 원 정도에 이거를 구매를 한다면 이 가격에 이 성능이, 이 가격에 이 화면이, 이 가격에 이 마감이, 이 가격에 하면서 모든 게 장점으로 여겨질 수 있는 그런 패드입니다. 솔직히 그 가격이면 정말 저렴한 거죠, 패드 치고는. 지금부터 잇잇에서 이 패드를 육 개월 동안 사용한 자세한 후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세 가지로 볼 거예요. 먼저 첫 번째는 필기용으로 적합한가, 그리고 두 번째는 게임용으로 적합한가, 세 번째는 영상용으로 적합한가입니다. 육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큰 장점 중 하나는 가볍습니다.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고요. 이게 한 손으로 들었을 때나 누워서 본다고 했을 때 막 이게 부담이 되는 무게는 아닙니다. 지금 제가 아이패드도 같이 들고 왔는데 확실히 아이패드가 좀 더 가볍긴 해요. 체감이 조금은 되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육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너무 무겁다라거나 그런 건 전혀 느끼지 못했고요. 가방 안에 넣고 다니거나 그러기에도 괜찮은 크기고 휴대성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같은 십일 인치예요. 그런데 화면 비율이 좀 다르죠. 레노버 P11이 가로가 긴 걸 알 수 있는데요. 유튜브 같은 경우나 아니면 넷플릭스를 볼 때 이 lenovo P11이 화면 비율은 좀 더 잘 맞습니다. 이 아이패드는 다들 아시겠지만 검은색 바가 조금 많이 생기는 편이긴 하죠. 가벼운 비교 사항을 한번 봤고요. 첫 번째, 필기용으로 적합한가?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절대 안 일단은 가성비 패드라면 거의 아마 펜이 같이 안 들어있거나 그럴 거예요. 그래서 필기용으로 쓰려고 하면 칠만 이천 원 정도 하는 이 프리시전 펜 투를 사야 되고요. 그것만 해도 가성비에서 가격을 올려버리는 게 되니까 탈락이고요. 기본으로 제공되는 필기 어플이 두 개가 있어요. 밤부페이퍼랑 스퀴드가 있는데 그게 <laughs> 성능이 너무 좀 안 좋고요. 직관적이지도 않고 뭐를 갖다 붙이거나 복붙을 하거나 굿노트에서 사용하는 그런 좋은 점들 있잖아요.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어플 내에 있는 다양한 펜 툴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 유료예요. 그리고 기본 펜은 좀 별로입니다. 직접 한번 볼게요. 밤부페이퍼를 보도록 할게요. 이게 글자를 쓰더라도 바로바로 반응하는 게 아니고 좀 늦게 따라온다는 느낌이 아직 좀 남아있습니다. 보시면 뭔가 빠릿빠릿한 거랑은 좀 많이 달라요. 밤부페이퍼는 그래도 그렇게 늦진 않는데 다른 어플인 스퀴드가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써지는 게 늦습니다. 그리고 선을 그냥 긋더라도 이게 직선이 아니고 조금 삐뚤빼뚤한 선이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그러기엔 너무 이게 그냥 펜의 디테일이 별로 살아있지 않아서 그림을 그릴 수는 더더욱 없고요. 글자를 쓰더라도 이게 잘 안 써집니다. 보세요. 제가 원래 글씨가 예쁘지 않긴 하지만 글씨가 이렇게 나오고 뭐 필기할 때 글씨가 그렇게 필요가 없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잇, 잇, 입니다. 처음 이 패드를 쓰시는 분이라서 이걸로 필기를 한다면 그 차이를 크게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조금이라도 고사양 패드나 좀 전체적으로 필기할 때 괜찮은 패드를 써보셨다면 이게 너무 뭔가 이게 제가 아이패드로 쓴 글씨체고 lenovo P eleven로 쓴 글씨체고 이 글씨체가 제가 종이에 쓴 글씨체인데요. 다르긴 하지만 빠르게 쓰더라도 이 lenovo P eleven는 글씨가 잘 나오지 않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전용 어플의 종류가 많지가 않습니다. 글씨를 쓰더라도 뭔가 캘리그라피 하는 듯한 느낌이 자꾸 들어요. 피랍을 느끼긴 합니다. 안 이거 세게 누른 거고요. 가볍게 누른 겁니다. 그래서 필기용은 X입니다. 다음은 게임용으로 쓰기에 적합한가입니다. 이거는 저번에 저희가 다른 가성비 태블릿들이랑 비교 리뷰를 할 때 했었는데요. 문제는 이 기계에서 게임에서는 이상하게 에이치디까지 지원을 안 하네요. 밸런스로 가야 됩니다. 이건 좀 의외입니다.
고사양 게임을 돌릴 순 있지만 그렇게 원활하진 않다, 그래픽이 그렇게 좋진 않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. 게임 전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있는 패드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가격에 이 게임이 라고 생각하면 또 이게 장점이기도 합니다. 네, 다음은 영상 머신으로 쓰기에 적합한가? 정말 완전 오입니다. 이게 투케이까지 지원을 해서 포케이 영상을 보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지만 대부분의 영상을 에이치디로, 인터넷 환경이 안 좋을 때는 에이치디로 보는 게 많기도 하고요. 대부분의 중국산 저가형 태블릿들이 넷플릭스 엘원 인증을 받지 않아가지고 에이치디 화질을 지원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보통 이런 저가형 태블릿도 적어도 크기가 십 인치 이상은 되는데 이거는 십일 인치고요. 그 정도 크기인데 에이치디가 안 되면 화질이 정말 슬프더라고요. 이게 볼맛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요? 정말 그 몰입도를 확 깨버리는 게 돼버리는데 이 레노버 P11은 넷플릭스 엘원 인증까지 받아서 에이치디 화질로 감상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. 대부분 영상 머신을 사용한다면 유튜브 아니면 넷플릭스나 티빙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데요. 유튜브는 기본으로 깔려있고 넷플릭스도 기본으로 깔려있는 게 있는데 그건 이제 더 이상 지원하지 않는 기기라고 떠서 따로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가지고 이렇게 실행이 가능하도록 해야 되는데요. 그게 막 불편한 것도 아니고 금방 찾아서 다운로드 할 수가 있고 설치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넷플릭스도 이걸로 즐길 수가 있고 가볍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에이치디 화질로 감상까지 가능하고, 근데 가격은 이 정도. 네, 보시다시피 되게 유튜브도 선명하게 재생이 됩니다. 그리고 사용시간도 꽤나 길고요. 품질은 에이치디 화질로 유튜브도 재생이 됩니다. 그리고 음질은 막 좋다고는 못하겠지만 일단 돌비 애트모스가 있어서 어느 정도 공간을 채우는 음향, 그 정도는 되기 때문에 진짜 막 쓰고 막 영상용으로 그냥 들고 다니기에 진짜 이것만큼 가성비가 좋은 게 또 찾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나오지 않는다면요. 그리고 스피커도 쿼드입니다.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소리가 좀 몰려서 들린다거나 그런 것도 크게 없는 편이에요. 크게 세 가지로 봤습니다. 필기, 그리고 게임, 그리고 영상 머신으로 이 레노버 P11이 가장 적합한가를 보고 오셨는데요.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좀 솔직하게 느낀 거를 이렇게 말씀드려봤고요. 물론 개인의 기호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<laughs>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가성비였다가 아니었다가 가성비였다가 아니었다가 할 때가 계속 많아요. 그러니까 지켜보시면서 일 위처럼 이십구 층에서 사시지 마시고 한 뭐 십일 층, 십삼 층 정도가 됐다 싶으면 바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잇잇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